거룩하고 복된 주일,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순서가 뒤바뀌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프타임이라는 책을 쓴 밥 버포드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주 성공한 기업인이었습니다. 마흔네 살의 나이에 망해가는 가-, 작은 케이블 회사를 인수해서 아주 세계 굴지의 기업으로 성장시킨 그런 기업인입니다. 이 성공이라는 단어가 이 사람의 말에 그 삶에 딱 적합한 그런 단어다라고 할 정도로 성공한 기업인이었습니다. 최고급 승용차를 몰고 아주 럭셔리한 집에 살고 있었고, 그가 원하면 세계 어디든지 마음껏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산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러던 그가 인생의 절반, 이 하프타임을 마치고 인생이 팔십까지라 하면 이제 막 반환점을 돈 거죠. 예, 그런데 그의 마지막 그 하프타임의 순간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삶에 찾아온 인생의 여러 공허함들을 깨닫고 발견하게 된 거죠. 이 기업인답게 이 밥 버포드는 기업을 컨설턴트 하듯이, 기업의 경영 자문을 하듯이 내 삶을 누가 좀 조언할 사람을 찾게 됩니다. 그가 찾은 사람, 이 코카콜라 회사, 여러분 이 코카콜라 회사 아시죠? 세계적인 거대한 기업인데 그 회사의 자문을 하는 사람을 자신의 삶의 경영 컨설, 내 인생을 좀 한번 진단해 주십시오라고 그 코카콜라 회사의 경영 컨설턴트 하는 사람을 초대하게 되죠. 그리고 세계 거대 기업의 경영 자문을 할 정도니까 얼마나 유명하고 또 많은 수임료를 줘야 됐겠습니까? 이 사람을 모시고 이 밥 버포드는 한참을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자신의 꿈과 비전, 열망에 대해서 한참을 얘기한 후에 이 경영 자문을 한 사람이 버포드에게 이렇게 얘기해 주지요. 미스터 버포드 씨, 버포드 씨, 내가 당신의 이야기를 쭉 듣고 있으니 당신의 삶에 두 가지 삶의 동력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군요. 그런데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려고 한다면 이 둘 가운데 한 가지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경영 자문을 한 컨설턴트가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밥 버포드의 중요한 삶의 포인트를 짚어주었습니다. 그리스도냐 돈이냐, 사람은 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버포드는 나이 사십을 넘어서 이 말을 듣고 그의 인생의 후반전을 새롭게 계획합니다. 인생의 전반전은 나만을 위해, 먹고 살기 위해, 성공만을 위해 정신없이 달렸다면 이제 인생의 후반전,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내 삶을 바치는 새롭고 멋진 삶을 계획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한 청년이 나옵니다. 이 청년은 아주 탁월한 청년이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예수를 만나 그의 질문을 보면, 여러분, 사람의 질문을 보면 그 사람의 수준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죠. 이 청년이 하는 질문이 어떤 질문입니까? 주님, 선생님, 내가 어찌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얼마나 수준 높은 질문입니까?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것에, 내 삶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선생님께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에게 나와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영원한 나라에 관심을 가진 그런 청년입니다. 여러분, 이런 청년 보신 적 있습니까? 얼마나 기특한 청년이지요. 주님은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칭찬할 법한데 이 청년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계명을 지켜 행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않는 이 십계명의 계명을 잘 지켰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이 청년이 주님의 말을 듣고 가슴이 뛰기 시작하죠. 아, 주님, 그 모든 계명은 제가 어려서부터 아주 잘 지킨 계명입니다. 내가 이것을 잘 지켰으니 하나님도 나를 인정하시겠군요 라고 이렇게 대답하지요. 그런데 주님은 청년에게 한 가지를 더 요구하십니다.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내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그런 후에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청년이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는가? 오늘 성경에는 슬픈 기색으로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청년이 가장 깊은 숨겨진 비밀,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는 탁월한 모범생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칭찬받을 만한 아주 경건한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죄, 바로 돈에 대한 욕심, 탐욕이었습니다. 그 숨겨둔 욕심을 예수께 들킨 것이지요. 그리고 주님이 이를 지적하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어도 불꽃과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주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지요. 주님은 내 생각과 모든 내면을 들여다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내가 가진 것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 라는 도전을 통해 청년은 자신의 마음 깊이 숨겨두었던 재물에 대한 욕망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내 삶을 이끄는 가장 중요한 동력이었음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주님을 따르라 라고 말씀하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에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라라는 것을 내려놓고 나를 쫓으라라는 말씀에 근심을 띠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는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기준을 다 부수어 버리십니다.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는 신앙, 그의 신앙의 기준은 계명을 열심히 지키는 것이었고 그 정도는 자신도 할 수 있는 일이었죠. 그래서 청년은 얼마나 그 계명을 열심히 지켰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이 청년에게 자신의 힘으로 도무지 알 수 없었던 것을 요구하죠. 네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예수 앞에 재물을 바친 인물들이 꽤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대표적으로 우리 삭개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서 그의 재물의 절반을 자발적으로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내가 남에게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곱절로 다시 돌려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주님은 삭개오에게 네가 옳은 일을 하였다, 네 믿음이 크다라고 하면서 삭개오를 칭찬하십니다. 삭개오가 재물 절반만을 바쳤더라도 주님은 아무런 상관 않으시고 너의 믿음대로 되, 되리라, 너의 집에 구원이 임하리라 라고 축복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부자 청년에게는 좀 기준을 달리 하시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누구에겐 이런 기준을 적용하시고 왜 이 청년에겐 전부를 다 바치라라는 다른 기준을 제시하시는 걸까? 주님은 청년의 꿈을 아셨습니다. 재물이야말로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소중한 도구라는 것을 알았고 이 청년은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젊은 나이였지만 그는 벌써 부자였습니다.
아마 이 청년은 대대로 내려오는 부에 대한 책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가문에 대해, 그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는 가문에 대한 그 부에 대한 책임이었죠. 부자 청년은 더 큰 부자가 되는 것도 중요했지만 지금 내가 지니고 있는 이 재물을 유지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 꿈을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 내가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다 할지라도 너를 결국은 파멸로 몰아넣을 것이다. 돈에 대한 욕망은 곧 너를 괴물로 변질시켜 버리고 너를 삼켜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와 있는 것과 똑같은 말씀이 마가복음 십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에는 오늘 마태복음에 없는 한 가지 표현이 더 추가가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라는 부분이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Jesus looked at him and loved him. 주님이 그를 보시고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그의 깊은 내면을 보신 것이죠. 우리 주님만이 그의 청년의 공허한 내면을 보실 수 있는 그 눈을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눈으로 청년을 향해 탐욕의 노예가 되는 삶에서 구원해 내시고자 합니다. 하나님 사랑 없이 내가 그 길을 가다가 어떻게 될지 아느냐? 너의 꿈을 나에게 맡기어라. 돈은 너의 삶에 결코 일순위가 될 수 없다. 돈을 위해 살다가 너의 삶을 그 재물의 노예가 되어 비참하게 전락하고 말 것이다. 사랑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한다 하지 말고 사랑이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려라 라고 주님은 이 청년에게 초청하신 거지요. 여러분, 한 심리학자는 인간이 돈을 누구와 나눌 때 생기는 감정이 두려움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호주머니에 뭐 한 몇백 원 있는 것 지나가는 사람에게, 거린에게 나눠주는 정도가 아니고 뭐 지갑에 있는 얼마 떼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재물, 그 전 재산을 누구와 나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느끼는 첫 번째 감정이 두려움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재산 때문에 가족 간에도 부모 간에도 형제 간에도 다투고 싸우는 건 아닙니까? 왜 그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까? 돈이 바로 나의 안전이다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돈을 내어준다라는 것은 내 일부를 내어주는 것이고 나의 안전을 내어주는 행위가 되지요.
여러분, 우리는 주일에 모여 예배 시간 설교가 마치면 헌금을 합니다. 십일조 헌금, 감사 헌금, 주일, 또 기도의 제목을 여러 형태로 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죠. 여러분, 헌금을 한다라는 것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이 믿음, 나의 참 안전이 재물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이죠. 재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훈련을 통해 나 중심에서 나를 지키는 분이 내 안전이 이 재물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고백할 때 재물의 욕심에서 벗어나 하늘로부터 내리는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주님만을 의뢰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이죠. 고대 사막의 교부들이 있습니다. 한 삼 세기경에 많은 기독교 영성가들, 사막의 교부들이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서 사막으로, 북아프리카의 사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들을 사막 교부들, Desert Fathers라고 이렇게 부르죠. 이들이 이곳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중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발견한 것, 여전히 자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인생의 짐들, 그 짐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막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다가 발견한 자신의 삶 가운데 지워지지 않는 인생의 짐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첫 번째가 근심, 근심, anxiety였습니다. 늘 우리가 무엇인가 없어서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통장의 잔고에 돈이 충분하지 않아서 불안하죠. 남들처럼 화려한 스펙을 쌓아야 하는데 그런 조건이 충족되지 못해서 불안합니다. 한번 아팠던 분들은 건강을 다시 잃을까봐 불안해하지요. 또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봐 늘 근심과 걱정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짐은 바로 두려움, 피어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면서 내가 느끼는 두려움 혹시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두려움을 한번 하나님 앞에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죽음이 두려우십니까? 우리 자녀가 잘못된 길로 나갈까봐 두려우십니까? 우리 가정이 혹 잘못될까봐, 깨어질까봐 두려워하십니까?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하나님 앞에 정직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에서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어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었더니 일 위가 여러분 뭐가 나왔는지 아십니까?
거미였습니다. 거미, 스파이더. <laughs> 거미가 사람들을 제일 무서워한대요. 여성들의 거의 절반 정도는 거미를 아주 무서워하고 남성들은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거미를 두려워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 위 안에 든 목록들을 쭉 보니까 이, 이 폐쇄공포증이라고 하죠. 좁은 공간에 갇혀 있는 것을 두려워한다. 또 어떤 분들은 하늘을 타고 비행기를 타는 거 두려워한다라고 이렇게 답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는 암에 걸릴까봐 두려워한다라고 답한 사람들이 십 위 안에 리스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 위험에 반응하는 아주 중요한 뇌의 반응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들은 두려움을 대비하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죠. 다람쥐가 겨울에 굶는 것을 두려워하여 도토리를 준비하고 쌓아두듯이 인간은 노후를 위해 연금을 들고 미래를 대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두려움 가운데는 우리에게 잘 극복이 안 되는 그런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상담학자들은 이런 두려움에 맞서서 한번 이 두려움을 맞서 싸워보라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가 잘 극복되지 않는 두려움을 피하고 숨고 도망치지만 말고 한번 이 두려움에 맞서 싸워보면 이 두려움이 별것 아닌 두려움이었구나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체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 어린 여자아이가 아빠와 함께 놀이동산에 갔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이 여자아이는, 어린 딸은 처음으로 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죠. 이 롤러코스터 얼마나 무섭습니까? 아주 무서운 소리를 내면서 위에서부터 하늘로부터 꼬꾸라지듯이 떨어지면 쏜살과 같이 떨어질 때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온갖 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어린 딸이 그것을 보며 아빠 나 무서워서 도무지 못하겠어 라고 두려워 떱니다. 근데 아빠가 그 어린 딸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예, 아빠가 함께 타줄게. 아빠가 내 손을 꼭 잡고 함께 타줄게. 전혀 무섭지 않아. 무서우면 아빠 얼굴만 봐. 이렇게 다짐을 하고 아이와 함께 줄을 서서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죠. 기다리면서 줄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아이는 바들바들 떱니다. 아빠 무서워, 안 탈래 안 탈래 라고 하다가 결국 순서가 되어 아빠의 손을 잡고 끌려가듯이 타게 되지요. 그리고 몇 분 후에 자기도 소리를 꽥 지르면서 내려오는데 이 롤러코스터를 다 타고 나자마자 아이가 뭐라고 대답하나요?
아빠 또 타러 가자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불과 몇 분 전에 무서워서 도무지 못하겠다라고 얘기했던 아이가 이제 또 한 번 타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움이 극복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도 마찬가지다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내 손을 잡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아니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시편에서 믿음의 용사는 두려움 중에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찬양은 기쁘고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흥얼거리는 것이 아니죠. 믿음의 용사인 다윗은 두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사마귀 교부들이 깊은 영성 훈련을 통해서 발견한 마지막 인생의 짐, 해결되지 않은 인생의 짐은 바로 분노, 앵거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분노하신 분, 뭔지 모르게 화가 나 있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왜 화가 나시죠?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 때 우리가 화가 나 있지 않습니까? 다 그냥 지금 점잖게 앉아 계시지만 왠지 모르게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서 자녀들도 내 말을 안 듣고 몸은 왜 이렇게 아프고 <laughs> 내가 기대되는 일 하나도 잘 내 뜻대로 되는 일이 없어서 뭔지 모르게 정말 누가 한번 건드리기만 하면 폭발할 것 같은 그런 분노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구 때문에 혹시 내 삶의 어떤 환경과 조건으로 인해 분노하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도 분노하시지요. 이스라엘 광야 사십 년을 헤맬 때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왜 분노하시지요? 이스라엘의 범죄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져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분노하셨는가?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 인생처럼, 우리 인간처럼 뭐 분노하신다고 혈압이 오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영이신데 뭐 하나님이 혈압이 오르실 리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만은 분노하셨다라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의 분노는 다른 것을 보게 되죠. 우리 인간은 왜 분노하게 됩니까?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내 욕망이 채워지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분노하고 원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바울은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우리가 분노하는 순간 마귀가 우리의 생각과 말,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여서 분노 가운데 사로잡히게 되고 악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된다라는 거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분노는 우리 죄에 대한 거룩한 분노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져야 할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지우시지 않으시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쏟아 부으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한 진노를 거두지 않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쏟아부으셨다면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사실을 알고 이렇게 고백하지요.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구원의 자녀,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분노하게 될 때 누구를 탓하게 됩니다. 예전에 티비에서 테니스 경기를 보는데 이 세계적인 선수였는데 이 경기가 잘 안 풀리는 거예요. 하는 게임마다 계속 이 게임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화가 나서 어떻게 하느냐, 라켓을 그냥 바닥에 집어던지더라고요. 지가 잘못 쳐놓고선 라켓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 비싼 라켓을 바닥에다 그냥 내 동댕이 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라켓에게 분풀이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한 분노를 우리에게 퍼부으셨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 그 분노를 사랑으로 바꾸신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혹시 나를 화나게 한 그 사람, 아직도 분노의 대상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 대신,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긴 대신 나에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영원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얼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이 구원의 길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예수와 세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 대신 예수를 향한 믿음으로만 사는 사람, 세상을 두려워하는 대신 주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세상을 원망하며 남에게 화를 내고 남 탓하며 분노와 원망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용서하며 살기로 결단한 사람, 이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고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에 온전한 삶을 살아갈 때 마지막 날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삶의 역전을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어떤 역전입니까? 오늘 보면 삼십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되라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어떤 일이 마지막에 일어나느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아주 드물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너의 신앙의 연수가 얼마나 되느냐, 내가 몇 대째 신앙의 가문에서 살아가고 있느냐, 이런 것 보시겠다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 우리 주님과 더불어 우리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세상의 근심과 걱정을 이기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그 내 안에 있는 분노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가는 사람, 그 사람을 찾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기준에 합당한 주의 제자 되어 하나님 나라의 그 천국의 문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